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수고하며 주님 안에서 여러분을 지도하고 훈계하는 이들을 알아보십시오. 그들이 하는 일을 생각해서 사랑으로 그들을 극진히 존경하십시오. 여러분은 서로 화목하게 지내십시오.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무질서하게 사는 사람을 훈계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사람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시오. 아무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도리어 서로에게 모든 사람에게 항상 좋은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마십시오. 예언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분간하고 좋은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갖가지 모양의 악을 멀리하십시오. 평화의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을 완전히 거룩하게 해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흠이 없이 완전하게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여러분을 부르시는 분은 신실하시니 이 일을 또한 이루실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거룩한 입맞춤으로 모든 믿는 사람에게 문안해 주십시오. 나는 주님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명합니다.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읽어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빕니다. 아멘. 네, 다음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눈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출석 도장을 찍는 거예요. 괜찮아요. 눈이 좀 안 떠져도 목사님 한번 쳐다보세요. 자, 누가 왔는가 봐야 되겠다. 자, 눈을 뜨세요.
오랜만에 오신 분도 계시고 처음 온 분도 계시고 늘 오는 분도 계시고 아직 안 온 분도 계시고 괜찮습니다. 온라인으로 계신 분도 있는데요. 새로운 달, 특별히 새학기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과 기도를 통한 깊은 도전, 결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 하율이 어, 칭찬합니다. 어, 나 이름 왜 안 불러주나요? 하는 친구 있나요? 청소년은 안 부르겠어요. 청년들은 부르겠어요. 유나, 목사님 잘 보이나요? 어, 잘 보여요. 자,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구월 들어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말씀을 묵상하는데 좀 실제적인 권면이 있어요. 교회 공동체에 그리고 각 개인에게 주는 교훈을 잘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상과 공동체 생활을 위한 권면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면서 참 잘하고 있습니다 라고 칭찬해요. 자, 그럼 여러분에게 칭찬합니다. 특별히 오늘 현장에 온 여러분들 참 잘하고 있어요. 다음 새벽 기도회까지 온다는 것은 정말 귀한 겁니다. 잘하고 있어요. 근데 바울이 잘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잘합니다, 칭찬합니다 라고 끝내는 게 아니고 뭐라고 얘기할까요? 내일 이제 설교 본문도 나오는데 잘하고 계신데 더 힘을 내십시오. 더 열심히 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잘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정말 힘들게 왔는데 다음 새벽기도에 나온 우리 보고 더 잘하십시오, 더 열심히 하십시오 하면은 평일에도 새벽기도 오란 얘기입니까? 라고 이제 들릴 수가 있어요. 물론 그 부분도 있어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영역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하십시오 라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더 잘하십시오란 뭘까요? 이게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가다 보면 힘이 빠질 때가 있거든요. 열심히 하다가 힘이 빠질 때가 있어요. 그때 더 열심히 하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라고 격려하는 겁니다. 잘하는 말에게 채찍을 가하는 건 뭡니까? 열심히 달려가라 라는 거예요. 쉬지 말고 멈추지 말고. 신앙생활은요, 멈추면 안 돼요. 자, 오늘 여러분들을 참 잘하고 계신데 그 잘하고 있는 부분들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지속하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어떤 주제가 있냐면요, 교회 공동체는 특별한 공동체예요. 다양한 세대, 다양한 배경, 다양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어린아이부터 네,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자, 우리 교회에 제일 어린 아이 몇 살이지요? 한 살. 제일 연세 드신 분 몇 세일까요? 구십칠 세, 팔 세. 이거 이제 백 세 다 돼요. 일 세부터 백 세까지 이 다양한 세대가 같이 하나가 되는 공동체예요. 자, 그리고 새신자에서부터 오랜 신앙생활 한 분들 계세요. 이제 교회 오기 시작한 분, 그런 분도 있고 평생을 신앙생활 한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뭐 남녀노소, 그리고 이제 국적도 다양해지고 있어요. 대한민국, 외국에서 이제 태어난 분, 자란 분도 있잖아요. 누구예요? 프란세스, 남아공. 내일요, 새 가족이 한번 올 건데, 아이를 데려올 건데, 캄보디아 엄마하고 아이가 올 거예요. 엄마가 한국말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잘 도와줘야 돼요. 초등부에 올 건데 인사도 해주고 환영해줘야 돼요. 어? 누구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제 우리나라도 네, 다국적 이제 나라가 된 거죠. 교회도 이제 다국적 나라가 될 거예요. 목사님 기도하고 있는 게 뭐냐면요, 우리 목장 안에 필리핀 목장, 태국 목장, 인도 목장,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동남아에도 많잖아. 네팔 목장 있잖아. 거기 있는 분들이 전부 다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일하고 가족들 와 있거든요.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들 목장에 그 나라 국적을 가진 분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영국 목장은 영국 본토 분이 들어오고, 튀니지 목장에는 튀니지 분이 들어오고, 필리핀, 루마니아, 일본, 또 어디 있어요? 태국, 인도네시아. 어우, 우리는 포에마인데요. <laughs> 우리는 더원인데요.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또 준비하게 하셔서 다양한 국적의 분들도 들어와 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공, 교회 공동체예요. 하나 되는 게 쉽지 않아요. 언어도 다르고 배경도 문화도 다 다르고, 특별히 이제 신앙도 다르거든요. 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뭐 그리고 또 다른 나라들은 뭐 인도도 마찬가지고 자기 전통 이제 그 종교에 완전히 배어 있는데 우리 나라에 와서 교회에 와서 적응한 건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근데 이런 여러 가지 배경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하나가 되는 훈련과 그런 모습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 향해서요, 구체적인 도전과 실제적인 지침을 주는데 그겁니다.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건강한 교회, 다양한 사람들을 아우르는 건강한 교회가 되십시오라고 이제 권면하는 거예요. 우리 일신교회가 다양한 사람들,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네 가지 부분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지도자와 성도 간의 관계, 두 번째는 성도들 사이의 관계, 그리고 개인의 영적 생활, 마지막 축복의 말씀이에요. 첫 번째, 기억합니까? 뭐였죠? 지도자와 성도들의 관계. 교회는요, 어떤 그 서열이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목사님이 대장이고 그 밑에 누구죠? 생각하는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그 밑에 장로님이고, 그 밑에 안수 집사님이고, 집사님이고, 목자님, 목녀님, 나는 제일 밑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이건 영적 사역을 위한 직분이에요. 이걸 호칭으로도 생각해서도 안 되고, 어떤 어, 계층, 뭐 어떤 뭘까요? 어, 신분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조심스러운 게 우리 그 한국 사회는요, 마땅히 부를 호칭이 없어가지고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이라고 부르는데, 왜 그렇게 부르는 호칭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젠가 우리 교회도 조금 인식을 좀 계속해서 개선해 갈 필요가 있어요. 그분이 교회에서 역, 섬기는 역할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섬기는 역할이 있어요. 집사님이라고 불린 분은요, 집사 역할을 해야 돼요. 좀 강력하게 하면 내가 집사 역할 안 하면 어 저를 집사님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라고 얘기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마땅히 부를 호칭이 없어가지고 웬만하면 그냥 집사, 집사님이에요. 호칭이 생각 안 나면 이름 잘 모르면 집사님이라고 부르는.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외국 같은 경우는 이름 부르잖아요. 그렇죠? 목사님도 친해지면 이름 부르세요. 어른들도 이름 부르고. 근데 막 함부로 부르는 건 아니지만 뭐 미스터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이름을 들어간다면 우리는 이름을 잘 못 불러요. 그렇죠? 이름 부르는 건 어른이 아이 부를 때예요.
유진아, 소라 부르는데 여러분들은 다르게 부르잖아요. 그렇죠? 중요한 건 뭐냐면 영적 지도력을 발휘하는 위치라는 거예요. 내가 집사냐, 장로냐, 목자냐를 떠나서 저와 여러분 모두는요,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런 공동체예요. 영적 지도력을 발휘하지 않으면 교회는 역할을 잘 못해요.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잘 훈련받아서 영적 지도력을 키워나가고 영적 지도력을 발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다음 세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어려서부터 다음 세대도 오고 또 목장에서 교회에서 훈련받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장차 커서 영적 지도자가 되도록 훈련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도와 영적 지도자와의 관계가 있겠죠. 우리 교회에 보면 목사님과 여러분들과의 관계, 목자님과 목원과의 그 관계, 직분자와 성도들과의 관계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어요. 그런데 먼저 그분들이 어떤 분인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 중간에 보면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중요한 말씀이니까 잘 들으란 말이죠. 여러분 가운데서 어떤 분이 있죠? 수고하는 사람. 따라해보세요. 수고하는. 그렇죠. 교회는요, 특별한 공동체예요. 월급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수고하는 거예요. 애를 쓰는 거예요. 열심히 여러분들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하는 헌신이 있는 사람들이죠. 두 번째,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 지도하는 사람. 따라해봅시다. 지도. 어, 바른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높은 자리에서 낮은 사람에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도하는 건 뭐냐면 예, 섬기는 리더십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죠. 그 다음에 훈계하는 사람. 따라해봅시다. 훈계. 훈계는 좀 부정적으로 들리죠. 훈계. 근데 굉장히 긍정적인 거예요. 그렇죠. 지식과 지혜가 있는 분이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영적 돌봄의 역할이죠. 이런 분들을 어떻게 할까요? 알아보십시오. 알아보라는 거예요. 잘 살펴보고 잘 존중하라. 뒤에 말씀 보니까요, 그런 분들을 생각해서 사랑으로 그들을 극진히 존경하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극진히 존경하십시오. 굉장히 존경의 표현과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걸 바울이 얘기하는 이유가 뭘까요? 교회 공동체가 이런 영적 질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돈이 많고 학벌이 뛰어나고 능력이 많아서 존경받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영적 지도와 돌봄을 하기 때문에 존경하는 거예요. 우리 다음 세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을 섬기는 교사 목자님들, 선생님들에게도 극진히 존경하는 거. 그분들이 애쓰고 수고하고 우리를 지도하고 훈계하기 때문에 알아보시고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공동체는요, 영적 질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떤 내용이죠? 성도 간의 관계예요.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 나오는데 서로를 돌본 공동체를 이야기합니다. 교회는요, 서로의 필요를 돌아보고 채워주는 공동체예요. 말씀 한번 볼까요? 십사 절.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아까는 부탁합니다 했죠. 권고합니다. 조금 더 강력하게 이해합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무질서하게 사는 사람들을 훈계하세요. 아까 훈계한다 했잖아요. 그렇죠? 무질서한 사람, 질서가 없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게으른 사람, 나태한 사람, 어떻게 할지 잘 모르고 하는 사람을 잘 훈계하고, 어떤 사람이 나오죠? 마음이 약한 사람을 어떻게 하죠? 격려하는. 마음이 약한 사람, 상처받은 사람, 아픔 있는 사람들 위로하고 격려하세요. 그리고 힘이 없는 사람을 어떻게 하라고요? 도와주세요. 힘이 없으면 도와주라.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시오. 이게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무질서한 사람, 야, 마음이 약한 사람, 힘이 없는 사람 돌아보면서 내가 구체적으로 힘을 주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으로 도와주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게 이게 있다면 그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오늘도 유난해 같은 경우는 교회 어떻게 왔어요? 걸어서 왔어요? 차 타고 왔죠? 태워줬죠? 와, 이게 도와주는 거예요. 다음 새벽기도 오고 싶은데 차가 없어요. 아, 그럼 어떡해요? 삼십 분 일찍 일어나서 걸어오세요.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아, 제가 갈게요. 이게 힘이 없는 사람을 돌아보고 도와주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으로 도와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언가 주신 게 있으면, 여분이 있거나 내가 쓰는 게 있으면요, 나 잘 쓰라고 준 게 아니라 남을 도와주라고 주신 거예요. 그게 시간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가진 게 수도 있고 여러분의 집일 수도 있고 은사, 재능일 수도 있어요. 반드시 그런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수고해야 되잖아요. 애를 쓰고 힘을 써야 되잖아요. 이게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십오 절 말씀에 아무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서로에게 모든 사람에게 항상 좋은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나에게 악하게 대한다고 악하게 대하지 말고 선을 베풀라는 거예요. 선으로 악을 이기라라는 말씀하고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좋은 태도, 좋은 반응을 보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세 번째, 무엇을 이야기하죠? 개인적인 영성, 신앙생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부분 좀 많이 나와요. 개인적인 영성을 얘기하면서 십육 절 말씀에 가장 먼저 얘기하는 게 뭘까요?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말씀 중요한 말씀이고 잘 아는 말씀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 무슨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는 이거예요. 다른 거 아니고 따라해 봅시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쁩니까? 오늘 아침에 나 깨운다고 엄마 아빠한테 신경질 많이 낸 친구. 아, 거꾸로 아빠 깨웠는데 엄마 깨웠는데 아빠 엄마가 신경질 낸 집도 있습니까? 누가 깨워서 누가 깨워서 데려오는 거예요. 그렇지? 항상 기뻐하라. 쉬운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가 있습니까? 기쁜 일이 있어야 기뻐하지요. 그래서 성경은요, 항상 기뻐하라. 아니, 바보처럼 항상 기뻐하라. 그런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끊임없이 기도하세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기도의 시간을, 기도의 열심을 회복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어떻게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모든 일에 감사. 오늘 다음 새벽 기도에 나올 수 있게 된 거 감사합니까? 그렇지. 내일 주일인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까? <laughs> 월요일 되면 출근하고 하고 학교 가야 되는 게 감사합니까? <laughs> 아멘. 변함없는 일상 속에서 감사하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어쩌면 하나님이 불가능한 것을 하라고 하는가가 아니고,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요, 아니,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여건과 상황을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 하는 것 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걸 시키면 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상황을 주시는 거예요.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다음 세대도 마찬가지예요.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걸 하라고 말씀하시면 이것이 하나님 뜻이다라고 받으면 어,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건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이렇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상황을 주시고 여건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나가는 거예요. 왜? 이거는요, 우리 뜻이 아니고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모든 상황과 환경을 바꿔주시고 이렇게 만들어 가실 거예요. 우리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 절 말씀에는요, 조금 영적인 걸 얘기합니다. 십구 절 말씀부터 성령을 소멸하지 마십시오. 예언을 멸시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분별하고 좋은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온갖 악의 모양은 멀리하십시오. 이게 영적인 부분. 이 교회 공동체는요, 영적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런 분별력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을 쫓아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이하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메시지가 있는데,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거룩하게 해 주신다. 이렇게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흠이 없이 완전하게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이십사 절 말씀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을 부르시는 분은 신실하시니 이 일을 또한 이루실 겁니다. 누가 이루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애쓰는 게 아니고 내가 막 노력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 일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뜻인 것 같지만, 우리의 계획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이게 영적 원리고 신앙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과 계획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는 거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바울이 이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서로 사랑의 입맞춤으로 문안하시고 이 편지를 읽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라고 축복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입술에서, 여러분의 말에서 서로를 축복하는 말들, 칭찬하는 말들, 은혜를 비는 말들이 흘러가기 원합니다. 자, 말씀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바울은 참 잘하고 있습니다 라고 칭찬하면서 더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부분에서요? 교회 안에서의 영적 지도자와의 관계를 잘 맺어가시고 서로와의 관계를 잘 맺어가시고 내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길 원합니다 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요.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대로 또 실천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일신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